640년 신라 자장율사가 창건한 것으로 전해지는 마곡사는 월정사, 통도사와 함께 이 땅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에 세운 절이라 할 정도로 뛰어난 절경으로 유명하다. 이뿐만이 아니다. 신라의 고승 도선국사는 그 터를 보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렇다면 도대체 마곡사는 어떤 곳에 위치하고 있길래 이렇듯 모두의 감탄을 자아낸 걸까? 우선 절을 둘러싸고 있는 태화산 일대는 무성산과 국사봉 등 산줄기가 중첩되며 태극을 이루고 사찰을 끼고 흐르는 태화천 역시 삼태극의 형상으로 휘어지며 흘러간다. 산태극, 물태극, 즉 풍수지리상 최고의 명당인 것이다. 깊은 산속 천혜의 명당에 자리한 마곡사는 전란의 틈이 없는 10곳의 이상향을 꼽은 정감록의 십승지 중 하나로도 꼽힐 정도였다. 마곡사는 또한 가람 배치가 독특하기로 유명하다. 부처님의 세계로 들어간다는 해탈문을 지나면 나타나는 법당들이 현세와 극락세계로 나뉘어 배치된 것. 현세를 상징하는 남쪽은 스님들의 수행 공간으로 영산전과 수선사, 매화당이 자리하고 극락세계를 상징하는 북쪽엔 부처님을 모시는 대웅보전과 대광보전, 5층 석탑이 일렬로 자리하고 있다. 이 두 세계를 극락교라는 다리가 연결하고 있다. 마곡사에는 600여 년 전 이곳을 찾았던 세조와 김시습의 이야기도 전해진다. 마곡사에서 가장 오래된 전각인 보물 800호 영산전. 석가모니 불과 그 일대기가 담긴 팔상도를 보관하고 있는 이 전각은 천불전으로 불리기도 한다. 영산전, 이 현판 글씨는 조선 세조의 친필어휘라고 전해진다. 세조는 왜 이곳에 글씨를 남긴 것일까?
단종 때 최고의 문인이자 학자인 김시습. 1455년 수양대군의 왕위 찬탈 사건은 그의 운명을 바꿔놓았다. 한평생 벼슬을 하지 않고 단종을 향한 절개를 지키기로 결심한 김시습. 그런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택한 곳이 마곡사였다. 이에 세조는 한달음에 마곡사를 찾았지만 이미 김시습은 떠난 뒤였다. 당대 최고의 학자를 곁에 두고자 했으나 뜻을 이루지 못한 세조는 아쉽고 안타까운 마음에 마곡사가 한눈에 보이는 군항대에 오른다. 세조는 결국 뜻을 이루지 못하고 발길을 돌려야 했으나 천하제일 명당에 세워진 마곡사는 세월을 뛰어넘어 그 자리를 지키고 서 있다.